유산한 그날, 아직 잊혀지지 않는 시어머니 한마디. 시어머니께는 끝내 말하지 못한 일이 하나 있어요. 결혼하고 시집살이를 했는데 두 달쯤 지났을 무렵 임신을 했거든요. 남편한테도 말 안 하고 테스트기 두 줄 보며 혼자 괜히 웃고 있었죠. 근데 갑자기 복통이 오고 출혈이 생겨 병원에 갔더니 초기 유산입니다 라는 말을 들었어요. 집에 오자마자 시어머니가 저를 훑어보시더니 하는 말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표정이 왜 그래? 일하기 싫어서 그러지. 그 말 듣는 순간 유산했다고 말해도 아무 의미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괜히 네가 뭘 잘못했니 같은 말만 돌아올 것 같아서 그냥 조용히 끄덕였어요. 흘린 피보다 그 말 한마디가 더 오래 남더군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상처 주는 말 하지 맙시다.